그동안 이 실전 투자 물건을 한 1년 넘게 이제 강의를 했었는데, 이 실전 투자 물건을 공개적으로 강의하는 것은 오늘을 끝으로 하고 다음 달서부터는 비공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페이지 보십시오. 충청북도 충주시 엄정면 율릉리 해갖고 2012 타경 32172 해가지고 여기에 이 필지가 두 필지에 집이 있는데 집과 토지가 땅이 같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은 이렇게 여기 보면 집이 있죠. 집이 있지 않습니까? 집이 있고 여기 제시의 건물이 이렇게 돼 있죠. 제시의 건물. 여기 보면 또 제시의 건물, 기존 주택 제시의 건물, 제시의 건물이 이렇게 많죠, 보면. 많죠. 그러면 이 제시의 건물은 쉽게 얘기해서 지금 불법 건축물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걸 낙찰을 받았을 때 우리 낙찰 받은 사람이 이런 불법 건축물이 있을 때에 무슨 득이 있고 무슨 문제점이 있습니까? 정 사장님, 무슨 문제점이 있습니까? 이렇게 지금 뭐 제시의 건물 불법 건축물이 있어요. 우리가 낙찰받는 물건에 불법 건축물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럴 때 우리가 낙찰받는 사람들로 입장에서 보는 무슨 문제점이 있느냐 이런 얘기죠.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것이 이런 경우에 건축물 관리 대장부터 먼저 띄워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건축물 관리장을 띄웠죠. 건축물 관리장 띄워봤습니다. 자, 여러분 몇 페이지에 있냐면 건축물 관리장을 띈 것이 보게 되면 5페이지에 있죠. 5페이지에 있죠. 5페이지에 여기 보면 위반 건축물이라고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죠. 그러니까 불법 건축물이 지어져 있지만은 법적으로 공무원한테 된다? 지적당하지 않은 불법 건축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가 있다 없다? 근데도 꼭 문제가 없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보면, 자, 건축물 관리장에 보면 2014년도에 지어졌죠. 맞아요, 틀려요? 이게 제가 이런 물건을 서울의 분한테다가 낙찰을 받아서 이제 다 인도 명령에 의해서 사람이 다 나가게끔 만들어서 수익이 괜찮은가 보다 했었는데 이 사람이 나가면서 저기 불법 건축물이 있다고 신고를 해갖고 나중에 뭐야 과태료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것이 공소시효가 지났느냐 안 지났느냐를 봐야 되는데 이건 2014년도에 지었기 때문에 공소시효가 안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약점이 좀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워낙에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과감하게 한번 입찰에 들어가 볼 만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금 감정가가 3억에 시작해서 지금 얼마까지 떨어졌죠? 8,800만 원까지 떨어집니다. 집이 두 채고 땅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그런 위험성이 있지만은 너무 경매로 나오는 물건이 너무 퍼펙트하게끔 완전한 물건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어느 정도는 그 위험성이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아주 적을 때는 입찰에 들어가 본다 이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저는 물건을 추천하는 사람으로서는 최악의 경우도 생각해 놓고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럴 수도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 정도로 떨어졌으면 왜 떨어졌을까부터 일단 생각해 보는 게 정상 아닐까요?
왜 떨어졌는가는 생각해볼, 그러니까 예전에 처음에 제가 <clears throat> 경매 강의를 하고 경매를 했을 때 얼마 안 됐을 때는 한 5년 정도 안 됐을 때는 왜 떨어졌을까? 먼저 사람이 왜 미납을 했을까 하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권리분석이 자신이 난 다음서부터는 그거 안 알아봐요. 그러니까 본인이 권리분석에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걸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한 5, 6년 동안은 먼저 사람이 왜 안 냈을까 하고 고민을 많이 하고 물어보기도 하고 알아보려고도 애썼는데 어느 정도 지나서 권리분석에 자신이 있다 보니까 먼저 사람이 냈든지 안 냈든지 상관없이 내 자신을 가지고 권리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9페이지 거 보시겠습니다. 경기도 이천시 장목동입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 집을 여기 부산에 내려오면서 <clears throat> 이 집을 현장에 가봤습니다. 사실은 이것을 추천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상당히 망설였는데, 자 보시겠습니다. 감정가가 2분의 1 지분이죠. 감정가가 얼마였죠? 2억 200이죠. 근데 이게 강제경매죠. 강제경매 2억 1,700으로 나왔죠. 자, 그러면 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서 봤을 때는 이 집은 경제적인 능력이 틀림없이 있는 집이더라고요. 집이 아주 좋고 집이 두 채인데 앞에 가서 봤더니 창고로 지어져 있고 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 왜 픽업 그 왜 차가 있고 깜짝 놀란 게 그 창고에다가 라디오 큰 거 스피커를 달아놓고 음악이 거의 뭐 이렇게 바깥에 나갔는데 다 들릴 정도로 된다? 좋고 집도 깨끗하고 다 좋아요. 그런데 2분의 1 지분이거든요. 자, 여기서 2분의 1 지분인데 이거를 낙찰만 받으면 돈이 되는데 여기서 보게끔 되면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올 수 있죠. 2분의 1 지분이니까. 그 다음에 이거 강제경매죠. 근데 강제경매인데 2억 1,700이죠. 그러니까 2억 1,700이다 보니까 강제경매에다 보고 2억 1,700이면 취하되기도 어렵겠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것을 입찰을 할 때 이거를 얼마를 쓰면 좋겠습니까? 장 회장님 얼마 쓰면 좋겠어요?
최저가
최저가? 저기 뭐야, 정 사장님 얼마 써야 돼? 저는 저보고 만약에 이종실이 네가 이걸 입찰에 들어가고 네가 한번 해봐라. 그러면 저는 얼마 쓰냐면 2억
800.
1,300. 2억 1,300. 다시 말하면 어차피 이 사람은 공유자 우선 매수 들어와도 이 돈 내야 되고 취하시켜도 그 돈 내야 돼. 그러니까 취하시키려면 우리한테 300은 줘야 돼. 그러니까 300 치면 딱 이 돈이야. 그러니까 취하도 못 시키고 공유자 우선도 못 하는 거야. 그 가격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거는 물건 자체가 좋기 때문에 낙찰가가 적게 썼다고 돈이 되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저보고 이걸 정하라 그러면은 2억 1,700에서 300을 뺀 가격으로 들어가서 예, 네,
교수님, 채권자가 공유자거든요.
예. 채권자가 공유자인데 뭐 상관이 없죠. 뭐 자기네들끼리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공유자 우선 매수도 못 들어오고 강제경매로 간다? 취하도 못 시키게끔 만들어 놓겠다 이겁니다. 딱 가격을.
그러니까 낙찰 받는다.
예.
시골 동네에서 이걸 이 가격을 팔 수 있을라나?
아니, 그러니까 반만 받은 거니까.
그러니까요.
반만 받았으니까 만약의 경우에 우리가 그대로 취하도 안 되고 그 협상도 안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팔아서 나눠 갖자 그러고,
시골 동네에서
아, 이게 저기 뭐 시골 동네가 아니고 여기 이게 뭐야 장 회장님 부산에 계시니까 그런데 여기 이천의 장목동이라는 데는 아주 상당히 좋은 동네입니다. 서울 근교입니다, 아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는 이 가격을 그런 식으로 판단했어요. 공유자 우선 매수도 못 들어오게끔 하고 취하도 못 시게끔 아무것도 못하게끔. 어차피 제가 이 현장을 가서 봤을 때는 이 집에 이 사는 사람이 경제적 능력이 얼만큼 있겠느냐 그거 봤는데 2억이 되든지 얼마가 되든지 경제적 능력이 있다는 걸 판단하고 왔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것은 강제경매 때문에 취하 아니면은 공유자 우선 매수인데 공유자 우선 매수라든지 취하라든지 어떤다? 가격은 어떤다? 똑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취하시키고 우리한테다가 취하 도장 받으려면 200, 300은 찍어줘야 되고 그게 싫으면 자기가 이 돈 내고 어떻게 한다? 취하를 저기 뭐야? 우리 돈 내고 어떻게 한다? 사야 되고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아니면 뭐 한다? 반 다 2분의 1을 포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 저는 그렇게 판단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권리 분석에 있어서.